안녕하세요. 상해 김중국입니다. 저번 시간엔 중국 유학 가기 전과 중국 도착 후에 유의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도착 후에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지만 실제로 중국 현지에서 크고 작게 아주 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제가 직업상 상해 현지에서 학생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낮이든 밤이든 여기저기서 에스오에스 전화가 심심찮게 걸려옵니다. 비자 기간이 넘어서 입국 금지에 벌금을 내야 되는 상황, 중국인 남자 스토커에게 한 달 넘게 시달린 한국 여학생, 상해 와이탄에서 모르는 여자 따라가서 주스 한 잔에 우리나라 돈 백만 원을 계산해야 하는 상황, 술김에 싸움이 났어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출동한 중국 공안을 때려서 합의금 이천만 원을 준비하지 않으면 감옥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든가 급하게 변호사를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지나친 음주도 문제입니다. 술 먹고 조용히 잘 일이지 괜히 새벽 세 시에 기숙사에 있는 소화전을 주먹으로 때려서 팔을 열세 발이나 꿰매느라 오전 내내 병원 응급실에 있어야 했던 상황 등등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이라 당장 생각나는 것만 얘기하라고 해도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이 있긴 합니다만 그 중에 생각나는 사건이 비자 기간이 넘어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 사건은 아마 오 년 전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중국 유학 오실 분들은 반드시 비자를 수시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학생들이 비자 기간을 넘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루라도 넘기면 불법 체류자가 되는 겁니다. 왜 이런 실수를 하는가 하고 봤더니 한 학기 어학연수생은 상관이 없는데요. 육 개월 이상의 엑스 원 학생 비자는 한국에서 받아서 오는데 이 비자는 온전한 비자가 아닙니다. 분명히 비자를 받았지만 중국 현지에 가서 한 달 내로 거류 허가를 받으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국에서 비자 받았으니까 다 된 줄 알고 엄청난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 학생의 경우는 입국하고 일 년이 다 돼서 출국하려다가 공항에서 붙잡힌 케이스입니다. 무려 십일 개월이나 불법 체류를 하고 있었던 거죠. 보통 일주일 이내면 실수로 그랬겠지 하고 출입국에서도 경고 조치로 끝나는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 십일 개월이나 불법 체류를 했다면 상황이 다릅니다. 벌금이라도 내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구치소에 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구류 칠 일입니다.
아휴, 나중에 만나서 고민 상담을 하는데 한국에서 파출소도 안 가본 학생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부주의로 인해서 이 친구는 난생 처음으로 중국 구치소라는 곳을 가보게 됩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일주일 동안 구류가 끝나자마자 바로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는데 얼굴도 해쓱하고 칠 일 동안 같이 거기서 지냈던 듣도 보도 못한 나라의 외국인들과 함께 있었다고 하는데 하루가 일 년 같았다고 합니다. 학교라는 것도 학생들이 입국을 하게 되면 한 명 한 명 비자 체크를 합니다만 비자를 확실히 받았는지 일일이 확인을 다 하지는 못합니다. 어련히 공지를 했으니 처리를 했겠지 하다가 학교에 전화해서 따졌는데 돌아오는 건 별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단체로 진행을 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겠다는 학생들의 경우에 이런 실수가 많습니다. 가급적이면 학교 스케줄에 맞춰서 단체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사고가 터지면 사실 모두가 다 난감한 상황이 됩니다. 운 좋게 해결이 원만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므로 반드시 숙지해야 할 사항들은 체크를 그때그때 하셔야겠습니다. 일반 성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에 보면 나도 모르게 비자 기간이 이미 만료되어서 벌금을 내고 비자를 다시 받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쓸데없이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조금만 주의하시고 원만한 중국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야 직업상 싫든 좋든 학생들을 도와야 하는 상황에 있지만 상해에는 자발적인 봉사단체인 에스오에스 솔루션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다들 본업에 충실하면서 중국 상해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 한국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몇 년 전에는 대통령 표창도 받았던 상해 교민들에게는 더없이 고맙고 든든한 곳입니다. 중국 상해 현지에서 힘든 일이 생겼는데 개인적으로 저를 찾기 껄끄러운 경우는요. 자, 지금 연락처 나갑니다. 바로 저기로 연락을 해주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어딜 가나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겪은 여러 사건도 있지만 좀 더 폭넓게 에스오에스 솔루션에서 처리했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